네, 다음은 이번 피규어에서 좀 가장 개인적으로 저는 아쉬운 B상 인크레더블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이렇게 보시면 캐릭터가 대시, 바이올렛, 인크레더블, 엘라스티걸 이렇게 잘 표현이 되어 있고요.
엘라스티컬.
근데 이렇게 캐릭터들은 잘 표현이 되어 있는데 제가 아쉬웠던 건 여기 딱 보시면
보드가 조금 많이 아쉬웠어요.
네, 다른 작품들은 그 영화의 그 감성을 느낄 수 있는 보드로 표현이 되어 있는데 물론 이 장면이 나오긴 합니다. 정글에 이제 가서 싸우는 장면이 나오긴 하는데 그래도 인크레더블 하면 딱 떠오르는 게
도시에서 싸우는 그런 명장면들 굉장히 많잖아요.
네, 도시에서 약간 뭐 빌딩이라든가 뭐 경기장이라든가 이런 그 뒷배경을 줬으면 어땠을까 싶은데
맞아요. 그리고 여기 피규어에서 나타나지만 숲이 표현되어 있거든요. 뒷 배경과 맞추려고.
그쵸, 이렇게 예, 이게 뭔가 안 어울리더라고요.
맞아요.
<laughs>
인크레더블 하면 여기서 막 폭탄 팡팡 터지고 막 빌딩 있고 이런 게 사실 메인인데.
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 뭔가 이게 그 구성이라든가 그런 뭐 장면 표현이 좀 이 피규어가 좀 아쉬운 것 같아요.
맞아요.
사실상 이 피규어들이 뭐 퀄리티로 이렇게 승부 보는 게 아니라 약간 그 영화에 느낄 수 있는 감동이나 이런 걸로 이제 승부를 봐야 되는 건데 맞아요.
그쵸. 픽사는 사실 그게 메인이죠.
그 부분에서 저는 이번 인크레더블이 굉장히 좀 아쉽게 나왔다고 생각을 합니다.
맞습니다. 그래서 피규어 자체로만 보면 디테일하게 잘 나왔어요. 영화의 그 느낌 그대로 해서 장면이나 포즈라든지 이런 것들 굉장히 잘 살렸는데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장면 구성 자체가 너무너무너무 아쉬웠다.
네, 그리고 또 하나 개인적으로 좀 아쉬웠던 게 물론 이 장면에서는 당연히 없었지만 그래도 이렇게 인크레더블 다 넣어줄 거면 그 막내 잭잭 아시죠?
네. 아, 알죠.
예, 그 엄청 세잖아요. 막 악마로 변신하고 막 초능력 이상한 거 5만 가지 다 쓰고 걔도 그냥 같이 좀 넣어줬으면 어땠을까.
그쵸. 가운데에다가.
뭔가 예, 같은 한 가족인데 네, 그렇게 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살짝의 좀 아쉬움은 있습니다.
맞아요. 네, 그럼 이런 아쉬움을 안고 이제 대망의 A상.
네, A상은 정말 기대하셔도 좋습니다.
<laughs>